네, 그럼 일단 글로벌 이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일자리 공고 3년 만에 최저치 기록 들어갔고요. 네, 바이든에서 US스틸 일본 매각 결국 금지 결정 들어갔고, 엔비디아 법무부로부터 소환장 안 받았다 쪽으로 반증한 모습, 그 세 가지 이슈 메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미국 일자리 공고 3년 최저치 기록을 들어갔는데, 졸트 보고서에 따르면 실업자 1인당 1.07개 공석 정도가 있고 지금 2021년 5월 이후로 가장 낮은 수치다라고 언급을 해줬는데, 사실 근데 이게 노동시장이 완화되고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오히려 이제 공고 건수 자체가 적다라는 거는 기업에서 채용 의사 자체가 적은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용이 안정화되기가 쉽지 않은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는 절대로 안정적인 상황은 아니고요. 오히려 이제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은 오히려 여지가 낮아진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동시장 자체는 이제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큰 수치의 뭐 실업률을 보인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트렌드 자체는 좋진 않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 때문에 한 번에 뭐 0.5bp까지 금리 인하하는 거는 쉽진 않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미국 주택건설사 동맥경화 이제 10년 최고조 들어갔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의 핵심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부동산은 대출금리가 핵심이죠. 근데 이제 대출금리가 현재도 미국은 고금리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자산 유동화가 쉽지 않은 상황이고, 이걸로 인한 실질적인 현금 흐름에 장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금리 인하되고 나면은 다시 완화될 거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그냥 이렇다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든에서 US스틸 일본 매각건이 있었는데, 이 실질적인 매각은 니폰 스틸 쪽으로 매각되는 과정이었고, 이 매각 자체에 대해서 바이든은 이제 차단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워싱턴 포스트 통해서 보도 들어갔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일본 측에다가 매각이 돼서 진행이 될 경우에 일본 입장에서는 최근에 계속해서 쌓아왔던 현금 흐름을 실질적인 M&A로 활용을 함으로써 기업의 규모를 크게 성장시키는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최근 들어서는 한 30년 동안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일본 기업들은 이익률 자체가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현금을 계속해서 쌓아왔었죠. 그래서 이 현금을 어디다 쓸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자체적인 기업 성장보다는 오히려 차라리 해외에서 주가 성장 탄력성이 굉장히 좋은 기업들에다가 M&A를 시도하는 게 더 현실적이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M&A 이슈 이후에 이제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법무부로부터 소환장 의혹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법무부 측에다가 문의를 한번 했고, 소환장은 안 받았다라고 언급을 해줬고요. 그럼에도 이제 규제 당국이 당사 사업에 대해서 제기할 수 있는 질문들이 존재를 할 것이고 그거에 대해서 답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언급을 해준 상태입니다. 근데 사실상 이제 AMD 뿐만 아니라 뭐 인텔, 등등 이제 AI 시장에서 반도체를 생산하고 실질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기업들 대상으로 볼 때 엔비디아가 과점을 하고 있는 거 분명히 맞아요. 근데 앞으로 한 3년, 4년 후에 실질적인 엔비디아의 점유율은 계속해서 떨어질 걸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 규모 자체는 커지고 매출도 커지는 건 맞겠지만 지배율 자체는 현재 시점 대비해서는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고 있는 관점이라서 법무부가 굳이 엔비디아를 초반부터 조져가지고 요 경쟁률을 떨어뜨리려고 노력하진 않을 가능성이 있다 정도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제 졸트 보고서까지 전부 다 완료가 됐고, 지금 금일장 ISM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 그 다음에 익일장에 비농고용지수 발표 이렇게 전부 다 있기 때문에 목금 기준으로 변동폭이 좀 크게 일어날 것이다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나스닥이나 S&P는 다시 어느 정도 보합권으로 정상화 회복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금일장 그 다음에 익일장 기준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상 블랙퀀트에쿼티였습니다.